구독티콘이랑 구독 배지가 나왔어요.
나중에 타비 매니저 누가 될진 모르겠 고생해라.
그래서 일단 여기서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 다들 보고 싶으신가요? <laughs> 보고 싶으시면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배지가 5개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슬라임 뿡빵디. <laughs> 슬라임 뿡땡이. 응. 약간 다리가 생기기 전 뿡댕이. 귀엽죠? 애기 뿡댕이에요.
근데 우리
귀엽죠? 어때요? 짱 귀엽죠? 너무 구독하고 싶죠? <laughs> 다리 생긴 뿡댕이. <laughs> 이거랑 똑같이 생겼죠?
말랑흐물이네요.
말랑 흐물이죠? 만지면 기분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저 평소에도 그 슬라임 많이 만지거든요? 슬라임 사서 막 만지는데 이제 뿡댕이 만지면 되겠다. 약간 <laughs> 뿡댕이 냄새 킁킁 맡으면서 뿡댕이랑 행복한 삶 살면 되겠다. <laughs> 요 뿡댕이는 바다향이 나잖아? 킁킁킁킁. 요 뿡댕이는 콜라 향이 나잖아. <laughs> 惹かれていく私ばかね光るあなたは宝石のようあなたは宝石のよう。